황순이의 일기. <laughs> 오늘의 일기. 오늘은 시험이 끝나는 날. 시험은 폭망했지만 친구들과 약속한 대로 노래방에 갔다. <laughs> 한 시간에 10,000원. 우리 땐 그랬어. 우리 삼총사는 똑같이 3,300원씩 내고 요번에 내가 100원 더 냈다. 한참 열창을 하고 나니 배가 고파왔다. 이번에 분식하우스에 가서 10,000원짜리 배 터져 세트를 먹었다. 역시 3,300원씩 내고 이번엔 미진이가 100원을 더 냈다. 집으로 걸어가는 길에 아이스크림을 하나씩 먹었는데 딱 300원씩. 어? 제가 100원 안 냈네. <laughs> 다음엔 정민이가 100원을 더 내겠지? 꼭 기억할 거야. <laughs> 황순이의 일기 끝. 정상 사이언스. 안녕하십니까, 우리 친구들. 정상과학의 황유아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즐겁고 신나는 과학 시간 만나면 반가운 얼굴 황쌤입니다. 잘 지내고 계셨죠? 자, 우리 친구들 앞서서 일기 잘 들으셨죠? 예, 선생님이 이제 또 눈이 아파가지고 또 안경을 썼는데, 좀 학창시절 얘기예요. 그쵸? <laughs> 네, 친구들하고 항상 셋이서 이제 뭉쳐 다녔는데, 예, 비슷한 애들끼리 항상 같이 다니죠. 그죠? 약간 선생님도 A형이었는데 선생님 친구들은 아니 혈액형은 다 달랐어요. 혈액형은 달랐지만 성격이 되게 비슷했던 거죠. 그죠? 그래서 성격이 좀 비슷한 애들끼리 항상 이렇게 몰려다니면서 <laughs> 어떻게 보면 참 쪼잔했었던 것 같기도 해요. 그 막 100원 누가 더 냈냐 덜 냈냐, 요번에 네가 낼 차례냐 막 이런 거. 지금 같았으면은 뭐 그게 뭐 중요하냐, 요번에 뭐 내가 쏘겠다 하겠지만, 학교 다닐 때는 돈이 많지 않잖아. 다 이제 막 엄마한테 용돈 받아 쓰고 100원만 100원만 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그 100원이 되게 중요했었던 거죠. 그래서 되게 꼼꼼하게 <laughs> 진짜 딱 3분의 1로 그죠? 나눠서 냈던 거 기억납니다. 근데 이 친구들 근데 지금 만나면 아니에요. 예, 선생님 지금 만나도 이렇게 똑같이 나눠서 내나? 아니요. 지금 겁나 내가 많이 내요. <laughs> 왜냐면 다 이제 가정주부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다 전업주부예요. 두 명 다. 예, 친구들이. 그래가지고 그 선생님이 그나마 좀 많이 버는 편이에요. <laughs> 그나마 비교해서. 자꾸 이것들이 안 내. <laughs> 자꾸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내가 잘 냈어요. 계속 내가 내게 돼. 그래가지고 이것들 봐라. <laughs> 예, 그래도 이제 만나면 즐거우니까 친구는 그런 거잖아요. 예, 그래서 그냥 괜찮긴 해요. <laughs> 근데 학창시절은 이랬네. 자, 이런 것처럼 자, 비슷한 애들이 이제 항상 몰려다니는 게, 그래서 우리가 유유상종, 그죠? 초록은 동색, 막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우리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공기도 그래요. 그래서 공기, 성질이 비슷한 공기들이 모여다니는 기단에 대한 얘기를 할 거고, 또 이 기단이 날씨에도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단에 대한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기권과 날씨 단원을 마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간단하게 간단하게 일기로서 우리 3학년 1학기 내용을 정리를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한 단원을 한 2시간 정도? 그래서 이제 기권과 날씨에서 바로 앞전 시간에는 이제 기압과 날씨. 그래서 기압에 따른 날씨에 대한 얘기를 했고요. 오늘은 기단과 약간 계절별 날씨, 요 정도 여러분들이 이제 감을 잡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제 봅시다. 자, 기단이란 일단 뭐냐면 공기의 집단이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공기 집단, 공기 덩어리. 공기도 몰려다니는 거예요. 어떤 애들이? 성질이 비슷한 애들이. 그러니까 얘네들은 만들어진 장소가 같은 거야. 그러니까 거의 비슷한 장소에서 좀 오랫동안 머물면서 성질이 비슷해진 공기 덩어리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성질이 균일한 지표면에 오랫동안 머물러 있게 되면서 어떻게 이들 또한 성질이 비슷해져 버린 어떤 대규모 공기 덩어리다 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한 곳에 오래 머물면서 그게 이제 아마 기단의 발생 장소가 되겠죠? 그러면서 성질이 비슷해진 공기 덩어리인데 이 공기가 나타내는 성질 같은 거는 이제 어떤 것들이 돼요? 뭐 기온이라든가, 그렇죠? 뭐 따뜻하냐, 차갑냐, 그다음 습도, 건조하냐, 습하냐, 요러한 성질이 비슷해져 버린 공기 덩어리 이렇게 되고, 주로 넓은 대륙이나 해양에서 발생한다라고 했는데 당연한 말이죠. 지구 표면에서 넓은 대륙이나 해양 빼고는 뭐 있니? <laughs> 좀 이동이 가파른 뭐 산맥이나 이런 건 아니란 얘기죠. 그래서 좀 넓은 성질이 좀 비슷한 그러한 대륙 또는 커다란 해양 요런 데서 만들어진다라는 건데, 발생 장소가 어떠하냐에 따라서 그 기단의 성질이 결정이 난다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대륙에서 만들어지면 건조하다. 그렇죠. 대륙 위, 그러니까 대륙 밑에서 위로 공기한테 공급할 수 있는 수증기, 물기라고는 없을 거 아니에요. 그죠? 건조할 것이다. 근데 해양, 큰 바다야. 그러면 그 밑에 물이 충분하잖아요. 그죠? 그럼 태양복사 에너지를 받으면 얘가 또 증발해가지고 수증기를 많이 포함한 공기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습도가 좀 높을 수 있고요. 저위도는 여러분들 적도 근처죠? 그러니까 어때? 좀 따뜻한 공기가 될 수 있어. 지표면이 데워지면 그 위에 있는 공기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데워지잖아. 그쵸? 그래서 온난함 또는 더 심하면 고온으로 표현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다음 고위도에서 만들어진 애들은 어떨까요? 지표면도 춥죠. 차갑죠. 단위 면적당 도달하는 태양복사 에너지량이 적어요. 그지? 태양의 고도가 낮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고위도 하면 여러분들 극지방에 가까운 애들이야. 추워. 그러면 그 위에 있는 공기도 차가울 겁니다. 됐어요? 자, 근데 이러한 것들 우리가 왜 선생님이 얘기를 해주냐면 이 모든 것들의 영향을 다 받는 게 우리나라가 그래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대륙의 가장자리에 위치하면서 커다란 해양을 접하고 있죠. 태평양을 접하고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만약에 우리나라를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한다. 너무 형편없이 표현했네요. <laughs> 막 이렇게, 그죠? 자, 그러면 우리나라 일단 여러분들 일단 이쪽은 이제 중국 대륙 쪽이고 이쪽은 네, 일본 생략하고 해양 쪽입니다. 그쵸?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다가오는 공기 덩어리 기단 같은 경우는 굉장히 건조할 거예요. 대륙에서 다가오니까. 그죠? 대륙에서 발생해서 다가오니까 건조한 성질을 띌 거고, 이쪽에서 다가오는 기단 같은 경우는 태평양이잖아요. 해양에서 다가오니까 좀 수증기를 많이 머금고 있겠죠? 습할 거예요. 그치? 자, 그다음 우리나라는 어때? 중위도에 속하죠. 중위도. 중간 정도입니다. 그치? 그러니까 저 고위도, 추운 고위도에서 만들어져서 내려오는, 이동하는 애들은 차가운 공기일 거예요. 한랭하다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 있어요. 그 성질을. 그 다음 저위도에서 만들어져서 올라오는 애들은 따뜻한 공기가 되겠죠? 그래서 온난하다. 또는 때에 따라서는 고온, 그죠? 온도가 높다. 고온, 요러한 성질을 우리가 표현할 수 있어요. 그치? 됐습니까? 자, 요러한 여러분들 기단의 성질이 비슷한 공기 덩어리, 발생 장소에 따라서 성질이 결정이 되고요. 또 사실 나중에 우리가 공부를 하겠지만 얘네는 또 이동하면서도 성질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변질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 얘기도 같이 한번 해볼 건데, 일단 기단은 발생 장소에 따라 이러한 성질을 띄어요. 자, 그리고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기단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기단. 우리나라. 독도 왜 안 그렸어, 독도. 그쵸? 어? 우리 건데. 그치? <laughs> 자, 독도도 그려줘야 돼요. 이렇게 뿅, 뿅. 맞나? 요 위치 맞냐? 미안해요. <laughs> 나 일기, 난 지도 쪽은 자신이 없네요. 자, 우리나라 일기에 영향을 주는 기단. 일단 봅시다. 먼저 시베리아 기단을 여러분들 보세요. 얘요, 얘. 근데 얘네 왜 이렇게 다들 이렇게 막 성질을 내니 난리 났다, 그죠? 자, 시베리아 기단을 보시면 여러분들 어때? 이렇게 지금 내려오고 있잖아요. 고위도에서 내려온다? 그러면 춥죠. 그죠? 우리 한랭하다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한랭. 또 누구도 그래요. 오호츠크에 또 그러네. 야, 저 위에서 내려온 애들이 다 이렇게 승질을 낸다. <laughs> 그죠? 오호츠크의 기단도 나 한랭이라고 쓸 수 있겠어. 한랭하다. 그죠? 자, 그리고 얘는 또 어때요? 대륙에서 다가가잖아요. 그쵸? 시베리아 기단. 그지? 그러면 수증기 공급을 못 받아 건조합니다. 한랭 건조. 자, 또 누구도 건조한가요? 대륙에서 다가가는 양쯔강 기단도 건조하겠네. 그죠? 양쯔강 기단에도 나 건조라고 쓸래. 됐습니까? 자, 그럼 먼저 시베리아 기단 봅시다. 얘는 고위도 대륙 쪽에서 사실 시베리아 고기압이라고 하거든요. 자, 여기서 다가오는 애예요. 시베리아 고기압 언제 강세냐면 겨울철이요. 그쵸? 추운데 건조해요. 그래서 막 정전기도 잘 일어나고요. 산불 나면은 잘 어때? 불길 잡히지도 않고요. 막 건조해서 뭐 화장도 떠요. 선생님 원래 잘 뜨긴 <laughs> 화장 원래 잘 뜨긴 하지만. 자, 한랭 건조한 계절 언제야? 겨울철, 그죠? 자, 영향을 주는 계절은 겨울철이 되겠어요. 오케이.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양쯔강 다시 한번 채워볼까? 자, 양쯔강은 대륙에서 다가가니까 건조하다 그랬는데 얘 밑에서 올라오잖아요. 그죠? 이런 애들은 저위도에서 중위도로 오니까 따뜻한 저위도, 그쵸? 그래서 올라와요. 그래서 우리가 온난이라는 말을 쓴다라고 했죠? 온난 건조. 따뜻한데 건조해요. 어느 철 그렇죠? 우리 봄철. 그죠? 또는 가을철도 그래요. 봄과 가을철에 영향을 주는 게 양쯔강 기단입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 또 올라가는 애가 있네. 그지? 얘도 저위도에서 올라간다. 근데 북태평양 기단은 양쯔강과 달리 어때? 막 불을 내뿜어? 얘는 그 온도가, 더위가 더욱 강세인 거예요. 그쵸? 그래서 온난 정도가 아니야. 고온이야. 그죠? 고온. 됐어요? 근데 얘는 보니까 뭐야? 대륙 쪽이 아니라 해양 쪽에서 다가가잖아요. 그럼 수증기를 충분히 공급받으면서 가겠죠. 그죠? 그래서 습도도 높아. 습도가 많다. 다습하다.
고온 다습. 얘만 그런가? 지금 오호츠크 기단도 여러분들 해양에서 다가가잖아요. 그쵸? 얘도 다습이에요. 자, 한랭 다습하다. 그럼 얘는 언제 그럴까요? 오호츠크 기단? 약간 서늘하면서도 습도가 조금 높아서 비를 좀 뿌릴 수도 있어요. 언제냐면 초여름이 그래요. 초여름. 그 다음 사실은 초여름도 그렇고 약간 뭐랄까 초가을도 살짝 그래요. 근데 초가을까지 집어넣으면 여러분 헷갈리니까 보통 교재에서는 초여름만 얘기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겨울 시베리아 기단, 봄 양쯔강 기단, 그다음 여름 가기 전에 살짝 어때요? 초여름. 비 좀 오고요. 뭐라 그래야 될까? 약간 가디건 정도 입어줘야 될 때? 그쵸? 그럴 때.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언제? 한여름이 되면 이제 이 북태평양 기단, 우리 북태평양 고기압이라고 하거든요. 얘가 이제 강세를 보이게 되는데, 얘가 초여름이고 얘가 한여름이잖아요. 얘에서 얘로 바로 넘어오진 않아요. 둘이 되게 오랫동안 세력 다툼을 해요. 그러니까 언제는 얘가 막 남하해요. 아래로 내려오면서 세력을 막 넓혀. 언제는 얘가 또 막 북상하면서 세력을 넓혀. 그래서 둘이서 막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 한참 해요. 그럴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얘네가 금방 섞일 수는 없습니다. 왜? 성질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성질이 다른 애들이 부딪히면 어떨까요? 그래서 금방 섞일 수는 없죠. 그죠? 그래서 경계가 생겨, 경계가. 그래서 금방 안 섞이면서 서로 세력 다툼을 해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우리가 나중에는 전선면, 전선 이런 걸 이제 배우게 될 텐데 공통점은 뭐냐면 일단 온도가 달라서 섞일 수는 없어요. 그죠? 얘는 한랭이고 얘는 고온이잖아. 온도가 달라서 섞일 수는 없어요. 하지만 공통점은 얘도 다습이고 얘도 다습이에요. 그쵸? 그래서 비는 엄청 뿌려요. 그치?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비는 되게 뿌려. 그래서 만든 게 뭐냐면 장마예요, 장마. 그래서 우리 장마철이 옵니다. 그치? 그래서 이게 장마 전선이다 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문제에서도 자주 물어봐. 장마 전선을 만드는 두 개의 기단은 누구냐? 그러면은 오호츠크의 기단과 북태평양 기단이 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비가 많이 내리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 이제 여름이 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나중에 또 비가 막, 그러니까, 여름 거의 끝나갈 무렵에 나중에 또 비가 많이 오고 그러잖아요. 그럼 이제 가을이 오는 것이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쵸? 자, 그래서 초여름, 그 다음 한여름.
덥고 습도 높아서 끈끈하고, 그죠? 고온다습, 여름. 그 다음 다시 양쯔강 기단 가을, 겨울, 봄, 초여름, 한여름, 가을, 겨울. 계속해서 우리나라 계절별 날씨에 영향을 주는 기단들이 있더라 라는 얘기죠. 그죠? 근데 이러한 기단들이 뭐야? 성질이 비슷한 공기 덩어리들, 유유상종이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됐습니까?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 이러한 기단들은요, 원래 처음에는 발생 장소의 성질을 딴다. 그죠? 대륙에서 만들어졌니, 아니면 저위도니, 고위도니, 해양이니 이런 영향을 받지만 얘가 또 이동하면서도 그 이동 지역에 따라서 성질이 바뀔 수가 있다. 그걸 우리가 이제 변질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기단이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하면 그 지역의 지표면의 성질에 따라서 아래에서부터 점차로 성질이 변한다. 그렇죠. 기단은 공기잖아요. 상공에서 이동을 하죠. 그죠? 뭐 예를 들어서 이러한 공기 덩어리가 지표면을 지납니다. 그쵸? 그러면 아래에서부터 성질이 변하겠죠. 그치? 요 지표가 만약에 뭐 건조한 대륙이다. 건조해질 거고, 바다를 지난다. 그러면 수증기 공급받으면서 습해질 수 있겠고요. 저위도를 지난다. 따뜻해지겠죠? 고위도를 지난다. 그러면 차가워질 거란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여기서 보시면 지금 한랭기단의 변질이라고 했는데 한랭기단은 차가운 애잖아요. 고위도에서 만들어진 애란 말이야. 그럼 그런 애들은 어디로 갈까? 저위도로. 그러니까 지금 자기가 차가운 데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더 차가워지질 않겠죠. 따뜻한 곳으로 갈 겁니다. 고위도에서 추운 데서 따뜻한 곳으로 가면서 어떻게 될까? 아래쪽이 따뜻해지는 거야. 위에가 차갑고 아래쪽이 따뜻해져. 그죠? 왜? 저위도로 가니까. 그럼 따뜻한 데가 여러분들 따뜻한 공기가 아래에 있다는 건 가벼운 공기가 아래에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자, 보세요. 자, 아래층이 가열이 돼. 따뜻한 저위도를 지나게 되면서. 난 차가운 공기인데 따뜻한 곳을 지나면서 아래쪽이 가열이 되는 거예요. 그쵸? 이제 불안정한 애가 돼요. 불안정한 공기. 그치? 그러면서 얘는 적란운이나 또는 소나기를 뿌릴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됐어요. 그래서 보시면 시베리아 기단 같이 조금 차가운, 그죠? 한랭한, 그다음 한랭 건조한 기단이 남쪽으로 이동해서 황해를 건너면 그랬어요. 그러면 황해면은 중국과 우리나라 사이에 있는, 그죠? 황해를 서해죠, 서해. 그죠? 황해를 건너면 일단은 남하한 거기 때문에 열도 받고요. 또 바다를 건너기 때문에 수증기를 공급받아요. 아래층이 가열됩니다. 그러면서 뭘 뿌려요? 우리나라 서해안에 많은 눈을 뿌리더라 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런 것만 있냐? 아니, 온난 기단의 성질 변화도 있어요. 온난이라는 애는 그럼 따뜻한 애야. 그죠? 그럼 저위도에서 만들어졌을 거야. 그럼 걔가 고위도로 이동을 하겠다라는 얘기죠. 그쵸? 그럼 따뜻한 애가 추운 지방으로 가는 거죠. 막 공기덩어리 기단이 있습니다. 얘가 지표를 지나는데 얘가 차가운 곳을 지나는 거예요. 그러면 아래쪽이 냉각이 되는 거죠. 차가운 공기가 아래에 있다는 건 굉장히 안정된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쵸? 아래층이 냉각됐다. 안정된 공기가 된다. 됐어요? 그래서 북태평양 기단같이 고온 다습한 공기가요, 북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결국 장마가 지나죠. 즉 오호츠크해를 지나 북태평양 기단이 세력을 잡게 되면 우리나라는 어때요? 맑고 무더운 날씨, 즉 오호츠크가 아니죠. 북태평양 기단의 성질을 쭉 가져갈 수가 있는 거야. 안정된 상태니까 자신의 성질 그대로 맑고 무더운 날씨를 계속 가져갈 수가 있더라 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가 이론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 내용으로 어떠한 문제를 풀 수 있는가 우리 마무리로 가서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과 함께 교안에 있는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보시면, 자, 그림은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는 기단들을 나타낸 것이다 그랬어요. 자, 우리나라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성질 다 집어넣을 수가 있겠죠. 그쵸? 자, 작은 그림을 함께 살펴보시면 일단 고위도에서 내려와요. 그러면 한랭, 대륙이네요. 건조. 그죠? 겨울철에 영향을 주는 시베리아 기단이고요. 그죠? 저위도에서 올라옵니다. 온난, 대륙이야. 건조. 그죠? 봄이나 가을철 양쯔강 기단이고요. 그치? 자, 내려옵니다. 한랭. 근데 해양이니까 다습이죠. 초여름에 영향을 주는 오호츠크해 기단이고요. 그 다음에 저위도에서 올라가니까 고온, 해양이니까 다습. 한여름에, 그쵸? 끈적끈적하고 덥습니다. 북태평양 기단 생각하실 수 있어요. 자, 연결해 봅시다. 자, A는요. 자, 이름은 시베리아 기단이고요. 그 다음 성질은 어땠다? 한랭 건조했다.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그치? 자, 그 다음 B는 누구야? 자, B는 양쯔강 기단입니다. 자, 성질은요. 온난 건조했다. 봄, 가을철 날씨 되겠죠. 그 다음 C는요. 북태평양 기단입니다. 옆으로 가시면 되고요. 한여름 날씨죠. 고온 다습합니다. 고온 다습. 이렇게 올라가시고요. 자, 그 다음에 D가 누굽니까? D는 오호츠크해 기단. 그지? 자, 초여름에 한랭 다습. 네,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기권과 날씨 두 번째 기단에 대한 얘기로서 같이 우리 일기와 함께 알아봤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 1학기에서는 또 세 번째 단원이 되죠. 운동과 에너지라는 물리 파트인데 또 황순이의 재미나는 일기와 함께 또 1학기 과학 얘기 같이 한번 감을 잡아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웃으면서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